안녕하세요, 김프티비입니다. 이번에 번지에서 십일월 이십이일 새벽 세 시를 기해서 신규 raid를 공개한다는 아, 소개 영상이 나왔습니다.
가서 적을 박살낼 시간이다.
일단 raid에 대한 뭐 내용은 비밀이죠. 왜냐면은 시월 이십이일 새벽 세 시에 최초로 clear하는 사람이 누군지 전통적으로 경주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과연 몇 시간 만에 최초 clear자가 나올지 아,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Dude, I'm getting pooped. Somebody kill the thrall.
아, 저도 clan 장으로서 예, raid에 하루빨리 참여하고 싶지만 아직까지는 부족한 점이 많고요. 그리고 clan원 분들이 현재 여덟 분 정도 모이셨기 때문에 어, raid를 갈 수 있는 인원은 됩니다만 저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laughs> raid를 갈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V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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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tto, tutto.
외로운 솔로 플레이어들의 모임 clan에서도 어, raid를 하루빨리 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최초 경주 참여는 못하겠지만 나중에는 꼭 clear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aid도 가고 하면 재밌죠. 데스티니 가디언즈의 꽃이라고 불리는 raid, 아, 정말 기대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